첫 번째 경기 보혜 선수와 소심 선수의 경기입니다. 맵 라르고에서 프로토스 테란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김윤중 700m 남았답니다, 여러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 라르고고요. 먼저 보시는 진영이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의 BJ 보혜 선수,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이 BJ 소심 선수입니다. 아, 이거 아프리카 로고 위치가 좀 석이 나가네요. 보고 잠깐만요. 일단 선수들 캠도 좀 따드려야 하니까 제대로 따졌나? 잠시만요. 원래 내가 캠 따고 할 동안 옆에 계실 양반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양반이 안 계셔가지고. 잠시만. 저 보혜씨 어디 갔죠? 보혜씨 어디 계세요? 아, 여기 계시네. 아, 이게 <laughs> 아니 미리미리 따놓은 사이즈가 있는데 자꾸 이분들이 이사를 다니셔가지고 굉장히 좀 캠 따기가 좀 빡세네요. 불편하셔도 조금만 양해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찾았다. 잡았다, 연어. 자, 일단 한 명 찾았고, 자, 한 명 더 찾아서 어딨니? 소심이 어딨니? 소심아 어딨니? 자, 이게 원래 제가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옷 잡고 하라고 해설을 사실 부르는 건데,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죄송합니다. 영 아들내미를 잘못 키웠네요, 제가. 됐나? 자, 된 걸로 합시다. 마우스가 좀 빠른데. 자, 일단 보혜 선수? 야, 소심 선수 상대로 넥서스? 땡넥이에요. 조금 낮은 티어 선수들은 어차피 치즈러쉬 같은 거 원활하게 못한다는 가정 받고 치즈 와도 내가 충분히 막는다는 마인드로 지금 땡넥을 박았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고 나서 치즈 막는 땡넥입니다. 일단 two gate까지. 일단 소심 선수 one search로 발견을 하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알아도 사실 치즈러쉬 컨트롤이 굉장히 좀 많은 컨트롤을 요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지금 긴장되는 이 대회 상황에서 치즈러쉬를 시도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지금 중요해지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팩토리까지 올려주면서 일단 barracks에서는 marine 반짝반짝 생산을 하고 한번 지금 SCV 한 기와 지금 marine 두 기가 슬쩍 나와보는데 가스도 살짝 뺐다가 지금 다시 넣었죠? 자, 그리고 marine도 계속 찍어요. 여기선 지금 지켜보고 있고 보혜 선수는 그 사이에 코어. 자, marine 4marine에 뺐던 가스도 지금 다시 넣었단 얘기는 어쨌든 뭔가를 하겠다는 이야기로 봐야 되는 상황인데, 자, machine shop 달고 factory 하나 더 올라갑니다. 예, 뭐 제 기억에는 합동 해설인데 어쩌다 보니까 싱글 플레이가 됐네요. 자, 일단 앞마당 쪽에서 사실 보혜 선수도 눈치가 굉장히 또 빤한 타입이기 때문에 이거 슬쩍 봤는데 뭐야, marine 4마리에 뭔가 지금 probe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하는 거지? 약간 지금 이런 느낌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거든요. 나오는 것 같지도 않고. 지금 근데 소심 선수도 marine을 3마리만 보여주고 어쨌든 한 마리는 약간 뒤로 빼놓고 추가 marine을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two fac machine shop 돌아가고 marine도 계속해서 꾸준히. 근데 그 사이에 이미 보혜 선수는 one zealot one dragoon 생산이 되어 있고 지금 드라 4업까지 일단 찍혔거든요. 자, 이거 지금 two fac으로 한번 좀 힘줘서 가보겠다는 생각인데 일단 탱크 나왔고요. 다시 한번 보혜 선수 probe 슬쩍. 근데 딱 지금 보이는 게 벙커도 안 찍고 어쨌든 벙커가 없는 거는 사실 내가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갔으니까 땡넥으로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근데 뭔가 지금 수상하단 말이죠. 자, vulture 한 기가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일단 지금 mine 이 부분이 지금 뒤쪽에 퇴각로에 좀 mine 매설을 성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잠깐만 이거 소리 왜 안 나? 작은 거였구나 소리가. 자, 일단 two zealot two dragoon으로 한번 달려들어 보고, 그 사이에 소심 선수 지금 퇴로에다가 mine 매설. 근데 이거 mine 매설 하는 거 택견드라 하기 전에 효과 볼 거면 이거 지금 이병력 여기 이러고 있으면 안 되고 빨리 지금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소심 선수도. 자, two 탱크 출발. 그리고 보혜 선수는 어쨌든 zealot 한기 돌려서 mine 그러게 김윤중을 기다렸네.
아, 오케이.
스튜디오가.
네, 좋았어. 아, 공격하고 있는 상황에서 멈췄네요.
컴퓨터가 아예 터진 거야.
오, 오, 탱커, 오.
야, 이거 아, 네, 풀어드릴게요.
자, 지금
풀었어. 말씀하세요, 님은. 저.
보시면은, 지금 제가 지금 중간에 투입돼가지고 본진 투팩을 했는데 앞마당 먹은 상태에서 <laughs> 예,
네. 네. 오! 오! 자, 해봐. 초반 빌드 빨리 예측해보세요, 얼른.
앞마당 먹은 상태에서 로보 3게이트 했는데 막았네요. 이거 아니다. 선 3게이트 했다. 맞나요? 예. 아무튼 3게이트 dragoon 해가지고 막았고요.
네.
지금 그 보혜 선수가 지금 굉장히 지금 유리한 상황이네요. 지금 상대방의 올인 빌드를 막고.
네.
아, 땡렉이요. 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땡렉 했네요. 땡렉. 아, 어쩐지 이거 너무 쉽게 막았네. <clears throat>
확인. 그러니까 지금 땡렉에서 원서치가 됐는데, 그러니까 보혜 선수가 사실 빌드를 잘 노린 게 낮은 티어 선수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치즈러쉬에 대해 좀 어려움을 겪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을 좀 저격을 하고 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초반 빌드 선택이 굉장히 또 좋았다고 보여집니다.
저도 뭐 조를 봤는데 이게 보혜 선수를 마땅히 또 이길 선수는 딱히 안 보이더라고요. 이 선수가 또 손가락 안에 드는 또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네.
또 여성 유저 중에.
자, 일단.
자, 최대한 이제 올인이 막히고 나서 이제 그 마인 박으면서 시간을 끌고 있는데 앞마당 차이가 너무 심하죠. 멀티 차이가.
네.
자, observer랑 dragoon이랑 압박하는 중. 이거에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거에 끝날 수 있어요. 지금 시즈 모드 돼야 됩니다.
네.
이거 얼른 돼야 돼요. 시즈 모드. 이거에 끝날 수 있어.
자, 자, 자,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소심 선수 빼야 됩니다. 뒤로 빼야 돼요. 병력.
그쵸. 지금 탱크가 사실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언덕이나 이런 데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끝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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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아이고, 아이고,
아하. 아, 소심 선수 two fac 막히고 GG 나오면서 일단 첫 번째 경기 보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이게. 네, 보혜 선수가 네.